철학은 언어 비판이다 하는 주제로 오늘 공부를 할 거예요. 또 다른 철학적인 흐름은 언어 분석이다. 언어 분석에는 두 가지 흐름이 있는데 그 하나는 이상적 언어를 갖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이상적 언어란 결국 일상적 언어에 그 뿌리를 두고 있다는 관점이다. 결국 이상적 언어 중심과 일상적 언어 중심의 싸움이 벌어지게 되었다. 이십 세기 초에는 이상적 언어, 즉 수학적 언어, 기호화된 언어가 언어의 보편적인 모델로 생각되기도 했다. 이후에 일상적 언어가 가장 중요한 언어라는 관점이 부각되었다. 이십 세기 들어서 사회 비판과 더불어 가장 크게 대두된 것은 언어의 문제이다. 철학은 언어 없이 불가능한데 이십 세기 들어서야 언어에 대한 관심이 부각되었다는 것은 이상한 일이다. 우리가 철학을 하는데 철학은 언어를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언어의 문제는 철학의 가장 기본적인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런데 이십 세기에 두 가지 큰 흐름이 있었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어, 여기서는 우리가 언어라고 할 때 가장 이상적인 언어 그리고 일상적인 언어 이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이십 세기 초반에는 이상적인 언어를 중심으로 논의가 계속되었다고 한다면 이십 세기 후반 들어서는 이상적인 언어보다는 일상적인 언어가 중요한 것으로
부각되었다는 사실을
저자이신 이기상 선생님께서 좀 설명을 해주고 계세요. 이기상 선생님 얘기를 좀 더 들어보죠. 철학이 시작할 시기에 이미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은 이성적 동물이라고 어, 말하였습니다. 이때 이성적이란 잘못된 번역인데 본래 그리스어로 이성적이란 말은 언어적 능력이 있음을 뜻하는 것이다. 이후 라틴어로 번역되는 과정에서
Animal rationale.
이성적인 동물로 번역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그리스인들이 이해했던 인간의 독특함은 언어에 있음을 우리는 주의 깊게 보아야 한다. 그로부터 이천오백 년 후 이십 세기에 와서야 비로소 철학은 언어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이다.
이때 언어의 문제를 부각시킨 사람이 바로 비트겐슈타인이다. 흔히 영미철학이라 하면 우리들은 언어 분석 철학이라고 이야기한다. 물론 영미철학에는 실용주의 철학의 측면도 있지만 결국 실용주의 철학은 일상 언어 분석과 같은 흐름을 형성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성적인 동물이라고 하는 인간에 대한 개념 중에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죠. 그 이성적인 동물이라고 일반적으로 이해되는 것은 우선 동물이라는 측면과 이성적이라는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합리주의적인 사고방식을 주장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이성을 가지고 있다는 이 부분에 아주 포커스를 맞추는 거죠. 그래서 동물이라고 하는 점에서 생물학적인 접근이 또 가능하죠. 그래서 이성적인 동물이라는 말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처음 썼던 이 용어가
그리스어에서 라틴어로 번역되는 과정에서
이성적 동물이라고 번역이 돼서 그 이후에 모든 사람은 이성적인 동물이라고 인간을 이해하게 됐다는 얘기죠. 그런데 원래
그리스어로 이성적이란 말은
언어적 능력이 있다는 말을 표현한 것이다. 그 언어를 가진 동물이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언어를 가졌다고 하는 언어는 굉장히 다양한 폭을 가지고 있죠. 언어를 어떻게 이해하느냐는 우리가 입을 통해서 얘기하는 spoken language를 얘기하느냐 written language를 의미하느냐부터 우선 크게 나누겠죠. 그런데 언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정말 어, 문법적인 형태를 갖춘 우리가 잘 알아들을 수 있는 합리적인 언어만을, 이성적인 언어만을 언어로 볼 것이냐. 그리고 언어 자체도 우리가 어린아이가 처음 배우는 그런 언어를 얘기하는 것이냐, 아니면 어떤 수학적인 언어나 기호화된 언어 이런 것을 언어라고 하느냐. 그래서 하는 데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고 어린아이들이 말을 배우기 전에는 비언어적인 의사표현들을 하는데 이 비언어적인 표현은 어디까지가 언어의 영역으로 볼 것이냐. 쉽지 않죠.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을 하는데 커뮤니케이션 수단은 아주 다양한데 그게 어떤 어디서부터 우리가 언어 능력을 가졌다고 볼 것이냐 하는데 이 언어를 이상적인 언어 중심으로 본다고 한다면 우리가 언어 능력을 갖추는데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죠. 누구나가 이런 언어를 가지지 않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 일상적인 언어 레벨에 내려가면 모든 사람이 다 언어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갓 태어난 아이는 언어가 없느냐. 이런 쪽에서 본다면 또 실제 정신분석 쪽에서는 이 어떤 표현의 수단 중시, 사람들의 심리적인 상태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은 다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걸 언어라고 언어라고 이름 지을 것이냐, 언어라고 이름 지우지 않을 것이냐 하는 것은 크게 중요하게 보, 어, 보진 않아요. 그래서 어, 과거에 클래시컬한 정신분석 입장에서는 이 언어, 언어나 이성적인 측면을 더 강조했겠죠. 해석 중심으로 이 얘기를 하기 때문에 언어 능력을 중요시하겠지만 정신분석이 발달하면서 어, 사이카틱한 사람이나 혹은 어, borderline 레벨에 있는 많은 분들까지를 돌보는 이런 정신분석이 이루어지면서 커뮤니케이션 수단으로서의 의미를 갖는 언어는 굉장히 넓어졌다고 봐요. 그래서 철학적인 논의에서 보는 언어의 개념보다는 정신분석에서는 훨씬 넓게 언어를 이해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래서 어, 철학적인 논의와 달리 정신분석에서는 어, 사람이 가지는 어, 모든 표현 수단, 에, 그 부분이 다 이 중요한 것으로 어, 이렇게 봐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언어 철학만이 여기서 연구에서는 철학을 언어 철학, 언어 분석이 철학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 언어의 영역을 어디까지 볼 것인가 하는 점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논의되고 있는 이상적인 언어와 일상적인 언어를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음, 정신분석적인 측면에서는 이러한 두 가지 논의, 이상적인 언어와 일상적인 언어를 조금 넘어서서 어, 모든 표현수단, non-verbal communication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일상적인 언어라고 표현되고 있는 철학적인 어떤 이런 개념을 넘어서서 정신분석 입장에서는 모든 커뮤니케이션 수단을 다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verbal expression, 언어적인 표현뿐만이 아니라 non, non-verbal expression 혹은 non-verbal communication. 그러니까 비언어적인 표현들까지를 굉장히 넓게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정신분석은 단순한 언어 비판에 머무르는 게 아니고 언어와 언어가 있기 이전에 표현 수단까지를 연구의 영역으로 훨씬 더 넓게 잡아야 될 것이다 생각이 들어요. 실제 임상에서 만나는 우리 내담자들을 돕기 위해서는 이 언어 철학의 레벨에서의 언어 이해보다는 그보다 훨씬 더 이전 상태, 예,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으로서 사용되고 있는 non-verbal한 어, 커뮤니케이션의 방법까지 우리가 굉장히 넓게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 psychotic하거나 borderline 레벨에 있는 분들은 이런 일상적인 언어의 기능보다는 non-verbal expression 쪽에 훨씬 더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담자들이 언어와 함께 언어 이전 상태, 일상적으로 얘기하는 우리의 언어의 표현, 언어적인 표현 그 밑바닥에 있는 더 원초적인 커뮤니케이션 수단들에 대해서 훨씬 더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